흰 나무까지? 흰 나무까지? 뭐 소리가 나네, 형님, 여기.
어? 뭔 소리야?
떡매질 소리, 떡매질.
아, 진짜, 나무를, 와!
아, 아니다. 우와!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이야! 달라진다.
와! 이야!
우와! 아이고, 실례요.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와, 아버님 장작 펴시나 봐요.
아,
이야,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야.
나무를 뭐그래 해도 미주거리 났어요.
예. 예.
미주야?
미주방에 저자 군불대니라고.
아, 아, 예.
시골에는 미주거리가 아니고 장담리라고.
아,
아직도 나무를 이렇게 하세요? 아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아버님?
아유, 아, 예,
우와!
옛날에는 힘썼는데 지금은 이제 연세가 많아가지고.
예,
<laughs>
어머니, 옛날에 아버님이 힘을 많이 썼어요?
예,
예, 장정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요? 장정이었어요? 그래, 금슬이 좋으시네. 아이고, 계속 손잡고 계시고. 고목나무에 매미 같아. <laughs> 아, 그러면 잘 됐다. 우리 저 청년 둘이 왔으니까요. 오늘은 좀 쉬셔요, 아버지. 예, 예. 장작을.
너가.
저기, <laughs> 잠깐만. 야, 와, 무거워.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네. 와, 이 뭔 나무인데 이렇게 무거워요? 어우. 와, 해봐, 형님.
그렇지.
아이고, 답답하다. 아이고, 답답하다. 아이고, 나무가 간지럽댄다, 형님. 아이고, 간지러. 좀 긁어줘라 하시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제가 뭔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참. 도끼는 하기 전에, 예, 요걸 정확하게 요걸 해줘야. 예. 자, 예쁜 선녀, 우리 와이프를 생각하면서
나갔다.
나갔어요? 자, 힘이여 쏟아라! 짜! 짜! 아, 쪼갰어. <laughs> 내가 이게 뭐야, 내 다리 뼈인 줄 알았네. 야, 와, 이거 아예 박히질 않아요, 형님, 도끼가.
아, 내가
와, 콧물 나. 어!
어렵다니까, 아유, 어렵다니까, 아유,
어! 아버지! 제가 무릎을 굽겠습니다. 우와!
아유, 80 넘으신 분한테 진짜 게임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말이 돼? 어휴!
아.
이게 말이 돼? 아버지 너무 멋있어요. 아, 이 땔감으로 지금 불 뭐 지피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혹시 장작? 하얀 장작?
그 장작도 하얗고, 솥도 하얗고.
하얀, 소술 300이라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건 그렇죠. 어머니, 그거 뭐예요?
우리가 농사지은 상주 300살이래요.
아! 300살!
300살! 아, 볼까요?
아, 예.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오!
이야, 우와.
우와!
야, 그러면 이제 300의 마지막 100을 찾았네요.
아, 이게 그 쌀이네, 쌀.
상주의 하얀 쌀밥.
어.
300.
300, 아하, 300.
아.
아이고, 잘 됐네.
아, 뜨겁다. <laughs> 근데 밥 맛있네. 밥 맛있어. 밥이 꿀맛인데? 달아요, 밥이 심지어.
아, 맛있다.
맛있는 쌀이.
어머니, 질지도 않고 꼬들꼬들하지도 않고 꼬들꼬들하지도 않고 적당히 식비 좋아요, 아주. 야, 상주 쌀밥. 아, 300 최고네.
이야, 이렇게 음식이 맛있게 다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예, 이거,
시골 반찬은 이래
아유,
아유, 그러면 이 정도 충분하죠, 어머니.
이게 좋은 거죠.
그 유명한 상주 300 쌀.
잡숴봐요. <laughs> 예.
먹어봐야지요.
아유, 특히 청국장이,
아. 응.
예, 청국장.
예, 이게 좋아 보여요. 예.
찢은 거죠?
예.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는데요. 예, 아유, 너무 맛있어요.
야, 어머니, 아니요, 청국장이 구수한 걸 넘어서 구수해, 구수하다.
야,
많이 잡숴요.
아유, 예.
아이, 추운데 오시니라고.
예, 그리고
아유.
야, 근데 상주의 이 쌀은 또 왜 이렇게 유명할까요? 상주 300에 들 정도로.
이게 어떻게 들어가요? 어떻게로?
아,
어떻게 서로?
워낙 좋으니까 이제 대기업에서 다 일로 오는구나, 쌀 가지러.
예. 예.
야, 그럼.
매상에도 뭐 쌀이 모자래.
네.
그러니까요. 이게 쌀이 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질지도 않고, 아, 딱 좋네, 먹기가. 아, 역시 땔감으로 소태해야 돼, 음식은.
이거 잡숴봐. 배추전이라. <laughs> 옛날에는 없던 게
아, 배추전.
제사 지내고 이럴 때 누가 있어.
네. 아유, 좋죠.
배추전을. 야, 나 배추전을 또 처음 먹어보네, 어머니.
야,
아, 시원하다. 전이 배추가 있으니까 시원해, 맛이.
두 분은 참 금슬이 좋으시네요. 어?
이왕 살면 이제 여기 살아야지.
결혼한 지 61년 만이래.
우와, 61년째 계속 사이가 좋으신 겁니까?
20살에 시집 왔어요.
사진 안 봐요.
20살에. <laughs>
아, 사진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세요?
아,
<laughs> 주머니에서 사진이 나오네?
나이도?
61년
음,
젊을 때 찍.
이거 누구예요? 이거 누구예요?
군대요?
우와!
군대?
총각 때 지금.
총각 때 찍.
이야!
어,
힘 좀 쓰게 생기셨다.
원, 어머니?
예.
예? 아,
아, 어머니 애기네! 어머니 애기야! 아이고, 귀여워라. 이렇게 둘이 만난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둘이.
결혼식 사진.
아, 근데 형님, 진짜 미남 미녀 만남이다. 이거 진짜, 와.
그러니까,
아버지도 잘생겼고, 엄마도 너무 예뻐.
어.
보정 안 한 거죠? 옛날 거니까. 뽀샵 안 한 거죠?
아들 삼형제 아들만 서해. 아들만 그러 딸이 없어.
그 딸이 없어요. 그래, 여 오늘 저 아가씨들, 아이고, 내가 딸같이 막 끌어안았어요.
아, 딸 좋아.
아유, 벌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하나 놔두고 가든지.
하하하, 뭐. 아, 하나 놓고 갈까요?
<laughs>
이 중에 누구 놓고 갈까요? 저 중에 누구 하나 놓고 갈까요? 어? 어머니. 누구?
아이고, 다 하고 싶어, 다 하고 싶어.
여기? 다 하고 싶어? 세 명 다? 아버지 아까 보니까 뭐 아직도 청년이시던데 어떻게 딸 하나 안 되겠습니까?
<laughs>
<laughs>
이제는 허리가 꾸러져 다쳐가지고 경기 뒤에 타고 오다가
떨어졌잖아요.
아이고.
세면에 강 밀었어요.
떨어진 줄 몰랐어 나도.
아버지가 앞에 계시고
나는 경운기 운전하고
모판이
뒤에 떨어진 것도 몰랐어요?
뒤에 또
미끄러져 가지고 강 앉았는데
도로에 떨어진 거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기서 일나도 못하겠고 그냥 이래 앉았었지.
아이고, 아이고.
모르고 가고 경기 소리 때문에 모르고도 집에 갔다가 사람이 어떤 게 올랐더라고.
그거 어떻게 했어, 어머니? 예. 갔다가 집에 왔어. 근데 경운기 보니까, 그래가지고.
사람이 없어요. 그걸 올라갔지 다시. 올라간 게 두 누가 있는 거예요.
이러가
아, 그 들춰보신 거예요, 아버지가?
그때 허리 다쳐가지고.
그래가 우리가 동네에서 제일 가난했는데 우리 집에 시집 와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참 몸을 다쳐가지고 저 허리가 아프니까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쓰리고 참 말할 수 없이 미안하지.
너무 조심하세요. 고생을 많이 가 보면 안 됐어요. 아파트 가면. 내 아픈 건 또 그렇지만은 또 그래요. <laughs> 한평생 살 부부가는 게.
마음이 어려요. 재경은 크다래도 독하질 못해. 남한테 싫은 소리 뭐하고. 그래도 나가면 다 알아줘요. <laughs> 김명아 하면 알아줘요.
아이고, 아이고. 몸 아프고 뭐 다 늙고 뭐 늙어지고 뭐. 이거 무릎이에요.
네.
무릎만 고쳐주면, 아, 그럼 이 무릎 때문에 허리가 아프다 해요.
네.
그러려고 하면 뭐 허리가 아프고 이 무릎도 아프지.
이래가 나가는 게 창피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허리가 숙여지면 마음이 움츠러드나 봐요.
예, 예.
그죠? 아이고.
마음은 이런데 자꾸 걸으면 자꾸 오그라져요.
아, 아, 아.
이게 덜면 더 오그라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그 말이 맞다. 마음은 이러고 있는데
예.
그렇지.
걷고 있는 걸 다 보면 이러고 있다. 이게 속상하시구나. 아이고.
이게 아픈 게 생활화돼 가지고 하루하루 지내고 1시간 1분 지내는 게 힘든다는 건 몰라.
어쨌든지 잘 부탁합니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